헝그리앱TV.
특별히 게임에 신경 쓰지 않아도 생각날 때마다 클릭만 해주면 되는 방치형 스토리 게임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안 그래도 복잡한 세상, 잠깐의 스트레스를 잊기 위해 플레이하는 모바일 게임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런 모순도 없겠죠? 그래서인지 최근 잔잔한 감동이 있는 방치형 스토리 게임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오뎅집 인정이야기입니다. 방치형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 오뎅집 인정이야기 금속이적이 일어나는 가게는 지난해 6월 일본에서 정식 출시한 이후 10월 국내 구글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선보인 타이틀인데요. 오뎅집을 배경으로 우리네 일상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사람들의 고민과 생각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휴먼 스토리를 잔잔하면서도 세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게임 방법은 손님들의 고민과 푸념을 들어주며 포장마차의 매출을 상승시키고 더 많은 단골 손님을 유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손님들이 간간이 던지는 한마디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게임은 완전 열받은 우리 엄마 이야기입니다. 이 게임 역시 일본에서 선출시된 후 한글화를 거쳐 정식 출시된 타이틀인데요. 비록 문화는 다르지만 말을 듣지 않는 자식에게 등짝 스매싱을 선사하며 엄마는 아들을 응원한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구직 활동을 포기하고 집에서 하루하루 시간만 보내는 청년 무직자, 니트족 아들을 일으켜 세우기 위한 엄마의 응원 메시지를 느껴볼 수 있어 또 다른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특별한 조작이나 화려한 액션 없이도 주인공들의 대사 한마디로 전개되는 방치형 스토리 게임. 복잡하고 바쁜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잔잔한 힐링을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며 당분간 그 인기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헝그리앱TV.